소상공인, 생계형 범죄자들을 대거 포함시킨 이유입니다. 대기업 총수들에 대한 사면 복권도 그런 명분하에 단행됐습니다.
경제 활성화를 통한 경제 위기 극복을 위해서 주요 경제인으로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을 특별복권.
이 부회장 외에도 사면된 총수들 모두 범죄 규모와 형량이 결코 가볍지는 않았습니다. 면세점 사업자 선정을 위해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칠십억 원대 뇌물을 준 혐의로 집행유예가 확정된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, 팔십억 원 넘는 회사 돈을 빼돌려 징역 삼 년 육 개월이 확정된 장세주 동국제강 회장, 이조 삼천억 원대 분식회계로 징역 삼 년, 집행유예 사 년이 확정된 강덕수 전 에스티엑스 회장까지 경제라는 대의명분 하에 사면됐습니다. 재계는 기업가 정신과 경제 발전을 강조하며 위기 상황에서 헌신할 기회를 준 결정이라고 환영했습니다. 하지만 시장 질서를 흔들었던 경제범죄에 번번이 면죄부를 주고 있다는 비판도 거셉니다. 민변, 경실련, 금융정의연대 등 시민단체는 하청노동자 파업에는 법과 원칙을 내세워놓고 재벌 총수들에겐 무딘 잣대를 들이댄다고 비판했습니다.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자신의 검사 시절 판단을 뒤집고 재벌 편에 섰다고도 꼬집었습니다. 케이비에스.